집에 가는 길입니다. 조용하네요. 어이? 저게 뭐지? 저게 뭡니까 저게? 저게 뭐지? 이게 뭡니까 이게? 저게 뭘까요? 저게 뭐지? 자, 여기는 저희 동네 개천. 네, 일 년 내내 얼지 않는 개천입니다. 자, 여기서 한 사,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열빙하 발전소에서 매일 나오는 냉각수가 저 위에, 여기서 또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데 매일 퍼붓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수온이 한 십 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 되는, 예, 그런 물들이 계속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예, 따뜻하고 미지근한 물들이 내려와서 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또 일 년 내내 물고기들이 살아남고 있습니다. 또 물고기들이 많다 보니까 또 새들이 또 이렇게 와서 거닐고 있죠. 저 뭡니까 저게? 근데 진짜. 아, 그, 그 뭐 그런 건가 보다 그거. 어? 뭐죠 저게? 아, 저런 쓰레기는 치워야 되는데, 그죠? 음. 자, 반대로 건너가서 치워야 되겠다. 반대로 건너가서. 네, 반대로 건너갑시다. 에이, 괜히 이쪽으로 왔네. 저, 저쪽으로 해서 저쪽, 저쪽으로 요렇게 돌면 되는데. 네, 지금 치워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아, 성가시게. 네. 저런 게 있으면 아시죠, 여러분? 깨진 유리창의 법칙. 쓰레기가 하나 딱 놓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른 사람들이 개념 없이 쓰레기를 막 버립니다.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유유상종이라고 항상 제대로 된 사람들하고 만나야 계속 주변에 제대로 된 사람들만 만납니다. 이상한 놈 한 명 딱 끼어들면 계속 이상한 놈들만 끼어들게 되는 거예요. 자, 뭐 어떡하겠습니까? 한번 가봅시다. 음. 예, 저희 동네 성복천입니다. 성복천. 음. 성공할 성자에 복복자면 좋겠지만 사실 그건 아니고요. 예. 일 년 내내 얼지 않는 개천. 그래서 물도 깨끗합니다, 나름. 음. 어디 뭐 어린이집에서 버린 건가? 내려가기가 나무 끼고, 아, 요로 내려가면 되겠네. 요, 요렇게 여기 나무 잡고 요렇게 요렇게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탈출시켰습니다. 자, 아마 쓰레기통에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쓰레기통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네요. 이놈. 여기 있습니다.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냥 일상 살면서 평생, 어, 지금 이제 옛날 집 나이로 이제 오십육 되었는데, 그냥 뭐 계속 이렇게 사는 게 맞다 싶고 살았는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희생하고 노력하는 삶이 병신들 삶이라고. 아, 뭐야 이거. 여기 징검다리가 있네요. 징검다리가. 네, 저렇게 징검다리로 왔으면 조금 더 빨리 왔을 텐데, 그죠? 네, 더 많이 도운 것 같지만 뭐 징검다리가 하나 있구나 그러면서 하나 알게 되면 된 거죠. 자, 이제 쓰레기 버리러 갑니다. 함께 가시죠, 우리 자루님들. 아자 아자 아자. 이 친구가 너무 불쌍하네요. 그죠? 자, 그래도 한때는 자, 누군가에게 참 사랑을 받던 그 무엇이 아니었겠습니까? 이렇게 소용가치가 없으니까 이렇게 버려지고 참 버림받고. 자, 여러분들은 영원히 지금 그 자리에서 대접받으면서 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그게 현실을 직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대단하다고, 본인이 대단하지 않은 걸 여러분이 스스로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얘랑 똑같습니다. 이 친구가 참 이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운이. 마침 이제 자정이 지나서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일요일입니다. 오늘 저희 동네에 아파트 단지 어, 재활용품 수거일이라 이 친구를 거기 다른 친구들과 함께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 세상에 하찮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죠? 날아다니는 먼지 하나도 하찮지 않습니다. 여러분 입장에서 하찮지만 우주 입장에서, 지구 입장에서 인간 역시도 개미 한 마리 가치도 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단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역시나 어, 우리 경비 어, 반장님들께서 이렇게 쓰레기를 잘 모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쪽은 종이, 이쪽은 큰 종이, 저 앞에 있는 거는 플라스틱, 뭐 이쪽에는 뭐 어, 철제류나 캔류 같은 거. 하지만 이놈은 뭐죠? 이놈은 비닐이기 때문에 일단 부피부터 좀 줄여야겠네요. 잠시 기다려. 배부른 거 좀 줄여줄게. 뭐가 좋을까요? 이러면 좋겠네요. 욕심내지 않고 꾹 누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놈 이제 잘 가라. 고생했다. 바이바이. 여기까지.